네, 안녕하세요. 피날레입니다. 오늘은 전 시간에 이렇게 패드 점검을 한번 해봤는데요. 이번에는 뜯은 김에 이 브레이크 패드 브레이크액 교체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도트포 브레이크 오일이죠. 그래서 브레이크액을, 이 브레이크액하고 브레이크 패드는 한 일 년에, 적어도 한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점검을 해주시고 교체를 해주시는 걸 추천드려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일 년에 무조건 교체를 할 생각이기 때문에 이것도 뭐 어렵지 않으니까요. 이렇게 준비만 해주시면 작업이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거는 팔 밀리미터 원형으로 된 양구형 스패너가 있어요. 이렇게 하고 주사기, 약국에 가면 주사기가 있고요. 요 튜브, 요 사이즈는 제가 이따가 작업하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건 일단 앞뒤로 한번 오일 한번 교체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, 이상으로 오늘 엑스맥스 브레이크 액 교체를 한번 해봤습니다. 제가 이 주사기로 하는 방법이 제일 깔끔하고요. 이 주-, 자연압이 안 빠지기 때문에 이 주사기로 하는 브레이크액 교체 방법이 제일 좋, 좋더라고요, 제가 보기에는. 그래서 일반 통에 이렇게 담아서 하는 방법이 있는데, 그거는 여기를 풀게 되면 자연적으로 빠져서 안, 저기에 브레이크액이 모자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이걸로 하게 되면 그럴 가능성이 없어집니다. 그래서 압이, 압이 자연적으로 안 빠지기 때문에 이걸 풀러도. 그래서 이걸 주사기로 브레이크액을 교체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어, 뒤쪽에는 이 호스가 이쪽으로 가서 이렇게 쭉 가서 길기 때문에, 이쪽으로 그래서 길기 때문에 요 프론트 브레이크 액보다는 좀 더 많이 빼주셔야 됩니다. 액을 남아있는 호스에 있는 액까지 다 빼주셔야 되기 때문에 뒷브레이크는 조금 더 빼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네, 이상으로 오늘 오랜만에 한번 브레이크 쪽을 한번 손을 한번 봐봤습니다. 브레이크는 최우선으로 하는 안전 장비이기 때문에 항상 브레이크는 점검하시고 일상, 일상 속에서도 체크는 꼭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오늘은 브레이크액을 한번 교체해 봤습니다. 네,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